안녕하세요. 넥서스 수학입니다. 오늘은 영광여고 2학년 2학기 기말고사 서술형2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연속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러한 y축 대칭의 모양을 갖고 x가 2를 차이로 똑같은 함수값을 갖는 주기함수입니다. 이런 것을 만족을 시킬 때 이러한 값의 만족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때 정적분 integral 마이너스 2에서부터 8까지 fx dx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순서대로 이 그래프를 잠깐만 설명을 하자면 마이너스 x랑 x의 함수값이 같다라는 말은 y축 대칭이 된다라는 말인데, 그냥 제일 유명한 예시로 코사인 x의 그래프 같은 경우에 이런 형태를 띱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고 이 y축을 기준으로 해서 대칭이 된다라는 말이고, 이 값은 주기함수입니다. 즉 f1과 f3가 같고 f2와 f4가 반복이 되는 x의 값이 2씩 차이가 나면 모든 함수값이 같아지는 주기함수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식을 해석을 해보자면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3x fx가 되고 더하기 6fx의 dx가 되는데, 이 값이 지금 18이라는 말인데, 제가 위에서 문제를 읽어드렸을 때 fx에 해당하는 값은 y축 대칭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값이 y축 대칭이기 때문에 이 전체의 값은 x의 1제곱을 곱한 거이기 때문에 원점 대칭이 됩니다. 그러면 이 식에서 1부터 마이너스 1이라는 이 범위에 조금 집중을 해보자면 원점 대칭은 어떤 특징을 갖냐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때 예를 들어서 1에서 마이너스 1 사이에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라고 판단을 했을 때 이 넓이와 이 넓이는 항상 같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서 원점 대칭이라는 것은 적분을 했을 때 0이 되는 값입니다. 그러면 문제에 이제 난이도가 확 내려가게 되는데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integral을 했을 때 6을 앞으로 빼주고 fx dx를 했을 때의 값이 18이라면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fx dx의 값이 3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제가 그래프의 개형은 뭐 정확하게 그리기가 어려우니까 일단은 항상 만족할 수 있는 예시를 하나 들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냥 빵빵으로 눕고 있는 이런 그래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그래프가 있었을 때 여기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의 넓이가 항상 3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2부터 2까지도 주기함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부터 0까지입니다. 0까지도 주기함수이기 때문에 이 파란색으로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항상 3입니다. 그러면 0부터 2까지 넓이도 항상 3이 되는 거고 2부터 4까지의 넓이도 항상 3이 되는 것입니다. 3. 다시 적겠습니다. 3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의 섹터들이 마이너스 2부터 8까지는 5구간이 있습니다. 그러면 3 곱하기 5가 답이 되니까 답은 15라고 할 수 있습니다.